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불안하고 조급해지시나요? 남들은 다들 평온하게 노후를 즐기는 것 같은데 나만 여전히 무언가에 쫓기듯 살고 있는 것 같아 답답하신가요? 젊어서는 성공하려고 애썼고 나이 들어서는 자식들 걱정, 노후 자금 걱정에 단 하루도 마음 편히 다리 뻗고 주무신 날이 드무실 겁니다. 우린 어쩌면 인생은 뭔가 특별해야 한다거나 대단한 의미가 있어야 한다는 강박 속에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80살까지 평생을 그런 불안 속에 살다가 인생 별거 없다는 단 한마디를 깨닫는 순간 지독했던 불행에서 탈출한 분이 계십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한 포기가 아닙니다. 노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강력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오늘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만히 눈을 감고 지나온 세월을 한번 돌이켜봅니다. 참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20살 무렵엔 세상이 다 내 것 같았고 30살엔 가정을 책임져야 한다는 무게감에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40살 50살이 되어서는 위로는 부모님 모시고 아래로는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내 몸 하나 돌볼 겨를 없이 그저 앞만 보고 뛰었습니다. 마치 경주마처럼 말입니다. 옆을 돌아볼 여유도 잠시 멈춰 숨을 고를 틈도 없었지요. 우리는 왜 그렇게 열심히 살았을까요? 아마도 마음속 깊은 곳에 인생은 뭔가 특별해야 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남들 보란 듯이 성공해서 떵떵거리며 살고 싶었고 내 자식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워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야만 행복한 인생이라고, 그래야만 성공한 삶이라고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쳤으니까요. 그래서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자리를 향해 끊임없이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아등바등 살아오는 동안 우리가 정작 놓쳐버린 것들은 무엇일까요? 성공이라는 목표를 쫓느라 가족들과 따뜻한 밥 한 끼 제대로 나눌 시간을 잊었고 미래의 행복을 준비한다는 핑계로 지금 이 순간의 소소한 기쁨들을 외면했습니다. 봄날 흐드러지게 핀 벚꽃을 보며 감탄할 여유도 가을바람에 스치는 낙엽소리에 귀 기울일 감성도 점점 메말라갔지요. 어느새 머리엔 하얀 서리가 내려앉고 얼굴엔 깊은 주름이 패인 지금 돌이켜보면 그토록 치열하게 쫓았던 것들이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었나 하는 회의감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뉴스에 나오는 대단한 성공 신화의 주인공이 되지 못했다는 자괴감, 남들보다 조금 뒤처진 것 같은 패배감이 노년의 우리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가 되려 애썼고 무언가를 가지려 발버둥 쳤습니다. 그래야만 내 인생이 의미 있어질 거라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믿음이 오히려 우리를 더 고단하게 만들었던 건 아닐까요? 인생은 특별해야 한다는 그 무거운 강박이 오히려 평범한 일상의 행복을 가로막는 거대한 벽이 되었던 건 아닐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건 거창한 성공이나 막대한 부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사랑하는 사람들과 건강하게 웃으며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보내는 것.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진정 바랐던 행복의 본질이었을 텐데 말입니다. 우린 너무 멀리 돌아온 것만 같습니다. 이제 인생의 후반전에 접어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더 이상의 치열한 경쟁이나 성공을 향한 질주가 아닙니다. 지나온 삶을 따뜻하게 보듬어 안고 그동안 잊고 살았던 소중한 가치들을 되찾는 일일 것입니다. 아등바등 살아오느라 고생한 나 자신에게 이제는 그만. 애써도 괜찮다고 특별하지 않아도 충분히 소중한 삶이었다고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남은 생을 조금 더 가볍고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여기 올해로 80살이 되신 김할머니가 계십니다. 김할머니의 인생은 그야말로 치열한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6.25 전쟁통에 가족을 잃고 어린 나이에 생계를 책임져야 했으며 결혼 후에는 남편의 사업 실패와 빚보증으로 평생을 가난과 싸워야 했습니다. 시장 바닥에서 생선 장사를 하며 악착같이 삼남매를 키워냈지요. 할머니의 소원은 단 하나였습니다. 내 자식들만큼은 이 지긋지긋한 가난을 모르고 살게 하는 것, 남들 앞에서 기죽지 않고 번듯하게 사는 것. 그것이 할머니 삶의 유일한 목표이자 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늘 자식들 입에 넣어주기 바빴고 예쁜 옷 한 벌 사 입는 것도 사치라 여기며 평생 몸빼 바지 몇 벌로 버티셨지요. 몸이 아파도 병원비 아까워 약국에서 진통제 몇 알 사먹는 게 전부였습니다. 오로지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인내하는 삶, 그것이 어머니의 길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온 덕분에 자식들은 모두 대학을 나와 번듯한 직장을 잡고 가정을 꾸렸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성공한 자식 농사였고 할머니의 희생이 빛을 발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할머니의 마음속은 늘 공허하고 불안했습니다. 자식들이 다 떠난 빈 둥지에 홀로 남겨진 할머니는 깊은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그렇게 뼈 빠지게 고생했나 하는 허무함과 이제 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뒷방 늙은이가 되었다는 자괴감이 할머니를 괴롭혔습니다. 밤이면 잠을 이루지 못했고 사소한 일에도 서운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평생을 참고 희생하며 살았는데 그 보상이 고작 이런 외로움과 병든 몸뚱이라니 세상이 원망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평소처럼 동네 경로당에 가시던 길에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으로 쓰러지신 겁니다. 병원에서 눈을 떴을 때 의사는 뇌졸중 초기 증상이라며 당장 입원 치료를 권했습니다. 덜컥 겁이 났습니다. 이대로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죽음의 문턱 앞에 서니 그동안 아등바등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자식들 대학 등록금 마련하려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생선 비린내를 뒤집어 쓰고 일했던 기억, 남편 빚 갚느라 이리저리 돈 빌리러 다니며 수모를 겪었던 기억, 그 모든 순간들이 너무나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그 절체절명의 순간 할머니의 머릿속을 가장 강렬하게 채운 생각은 억울함이나 후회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아, 인생 참 별거 없구나 하는 아주 단순하고도 충격적인 깨달음이었습니다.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던 돈도 명예도 자식들의 성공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것입니다. 평생을 뭔가 대단한 것을 이루려고 특별한 인생을 살려고 발버둥 쳤는데 결국 남는 건 흙으로 돌아갈 육신 하나뿐이라는 사실이 너무나 허망하면서도 동시에 어떤 큰 해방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것은 삶을 포기하는 허무주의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삶의 본질을 꿰뚫어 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은 통찰이었습니다. 아등바등 움켜쥐려 했던 모든 욕심과 집착이 사실은 뜬구름 같은 것이었음을 깨닫는 순간 할머니의 마음속을 짓누르던 무거운 돌덩이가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80 평생 처음으로 느껴보는 진정한 평온이었습니다. 김할머니는 그날 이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퇴원 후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의 일상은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낡은 임대 아파트에서 혼자 밥을 해먹고 가끔 경로당에 나가 친구들과 수다를 떠는 평범한 노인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가짐은 천지 차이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눈만 뜨면 오늘은 또 무슨 걱정거리가 생길까 불안했고 자식들에게 전화가 없으면 서운했고 몸이 조금만 아파도 큰 병이 아닐까 전전긍긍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인생 별거 없다는 그 깨달음이 할머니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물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남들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옆집 할머니가 자식 자랑을 늘어놓아도 예전 같으면 속이 상하고 부러웠겠지만 이제는 그냥 허허 웃으며 그래, 자식들이 잘 사니 참 다행이네 하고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 자식이 조금 못나도 내 형편이 조금 어려워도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불행해지는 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에서 행복을 찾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따스한 햇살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감사를 느낍니다. 믹스커피 한 잔을 타 마시며 그 달달한 향기에 취해 행복한 미소를 짓습니다. 베란다 화분에 핀 작은 꽃송이 하나를 보며 생명의 신비에 감탄합니다. 예전엔 먹고 살기 바빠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세상의 아름다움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별거 없다는 말은 삶을 대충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깊이 사랑하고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이나 과거에 대한 부질없는 후회로 지금 이 순간을 낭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 내 곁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따뜻한 밥 한 끼 먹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기적 같은 축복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김할머니는 이제 더 이상 특별한 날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가 특별한 선물이니까요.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아껴두지 않고 가장 예쁜 그릇에 담아 나를 위해 대접합니다.
입고 싶은 옷이 있으면 시장에서 산 저렴한 옷이라도 깨끗하게 다려입고 외출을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것. 그것이 별거 없는 인생을 가장 특별하게 사는 방법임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마음속으로 가만히 뇌까려 보십시오. 인생 별거 없다. 처음엔 좀 허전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되뇌다 보면 어느 순간 어깨에 들어가 있던 힘이 쭉 빠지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우리를 쭌매고 있던 수많은 강박과 욕심의 끈이 느슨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별거 없음이 주는 자유, 그것은 노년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자 축복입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해 보일 필요도 없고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나 자신으로 존재하며 삶이 주는 소박한 기쁨들을 만끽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성공한 인생, 행복한 노후가 아닐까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셨나요? 인생 별거 없다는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매일 아침 마음이 천국이 되는 노후의 지혜를 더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따뜻하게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김할머니가 깨달은 더 깊은 행복의 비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인생 별거 없다는 깨달음은 할머니의 인간관계에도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살아오면서 가슴에 맺힌 응어리들, 미움과 원망, 후회의 감정들을 하나둘 내려놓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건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이었습니다. 평생 술과 노름으로 속을 썩이고 빚더미만 안겨준 채 무책임하게 떠나버린 남편. 할머니의 가슴 속엔 남편에 대한 원망이 시퍼런 멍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고달팠다고 생각하면 치가 떨리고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화가 났습니다. 제사상에 술 한 잔 올리는 것도 아까워했을 정도였지요. 하지만 죽음의 문턱을 갔다 온 후 할머니는 남편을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그 사람도 참 불쌍한 사람이었지. 평생 가장 노릇 제대로 못하고 밖으로만 나돌았으니 그 속은 오죽했을까? 죽어서도 저승에서 마음 편히 눈이나 감았을까 하는 연민의 마음이 생겨난 겁니다. 인생 별거 없는데 그깟 미움 좀 품고 산다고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나 싶었습니다. 이제라도 다 잊고 당신도 나도 편안해지자며 마음속으로 남편을 놓아주었습니다. 그러고 나니 신기하게도 그렇게 미웠던 남편의 얼굴이 조금은 안쓰럽게 떠올랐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던 거대한 돌덩이 하나가 빠져나간 듯 시원했습니다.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은 자식들에 대한 서운함이었습니다. 제 살 깎아먹이며 키웠건만 명절이나 생일 때만 코빼기 비추고 평소엔 전화 한 통 없는 무심한 자식들이 야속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하며 본전 생각이 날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이제 자식들에 대한 기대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지들도 먹고 살기 바쁜데 늙은 어미까지 챙길 여력이 어디 있겠나? 그저 제 앞가림 잘하고 건강하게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부모 자식 인연도 다 한때인 것을. 이렇게 마음을 바꾸니 서운함 대신 안쓰러움과 고마움이 자리 잡았습니다. 가끔 오는 자식들의 전화 한 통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었고 손주 녀석들 재롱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자식들이 해주길 기대하지 않으니 관계가 훨씬 편안하고 부드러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머니는 자기 자신과 화해했습니다. 평생을 가난하게 살며 자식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지 못한 죄책감, 좀 더 배우지 못하고 좀 더 능력이 없었던 자신에 대한 열등감, 그런 못난 자신을 평생 구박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할머니는 거울 속에 비친 주름진 자신의 얼굴을 쓰다듬으며 말합니다. 그래, 고생 많았다. 그 모진 세월 잘 버텨냈구나. 비록 남들처럼 화려하게 살진 못했어도 너는 최선을 다해 살았어. 그거면 충분해. 이제는 좀 쉬엄쉬엄 살아도 괜찮아. 스스로를 인정하고 다독여주는 이 따뜻한 위로가 할머니에겐 그 어떤 보약보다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실수나 부족함을 자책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며 하루하루를 감사히 여기는 삶. 그것이 바로 미움과 후회를 내려놓고 찾은 진정한 행복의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엔 아직도 누군가를 향한 미움이나 풀리지 않은 앙금이 남아있진 않으신가요? 혹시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로 오늘을 괴롭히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김할머니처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 별거 없다. 그깟 미움 좀 내려놓는다고 큰일 나지 않는다. 용서하고 잊어버리면 내 마음이 편해진다 하고 말입니다. 꽉 쥐고 있던 주먹을 펴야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듯이 마음속의 응어리를 풀어내야 그 빈자리에 평온과 행복이 깃들 수 있습니다. 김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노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인생 별거 없다는 깨달음은 삶을 대충 살라는 포기가 아니라 삶의 군더더기를 걷어내고 본질에 집중하라는 지혜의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남은 생을 어떻게 천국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김할머니가 몸소 보여준 몇 가지 삶의 태도를 우리 삶에 적용해 봅시다. 첫째, 오늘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당장 내일 건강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 노년의 삶입니다. 그러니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미리 걱정하며 오늘을 망치지 마십시오. 이미 지나간 과거를 붙잡고 후회하느라 오늘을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오늘 내가 건강하게 눈을 떴다는 사실, 오늘 내 입으로 따뜻한 밥 한 숟가락 넣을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그 순간을 만끽하십시오. 현재를 충실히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확실한 행복의 비결입니다. 둘째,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가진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 움켜쥐려고만 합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 자식에 대한 집착, 건강에 대한 염려, 내가 옳다는 아집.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는 짐입니다. 여행을 떠날 때 짐이 가벼워야 즐겁듯이 인생의 마지막 여정도 가벼워야 편안합니다. 하나둘 내려놓을 때마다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더 이상 쓸모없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복잡한 인간관계를 단순화하고 욕심과 집착을 비워내는 연습을 매일 조금씩 해보십시오. 비워낸 자리에 비로소 참된 행복이 채워질 것입니다. 셋째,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껴주어야 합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느라 정작 나 자신은 뒷전이었던 우리 시니어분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할 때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내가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십시오. 늙어서 무슨 주책이냐는 남들의 시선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니까요. 거울을 볼 때마다 사랑한다, 고생했다, 잘하고 있다 라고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주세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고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넷째, 죽음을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죽음은 두렵고 피하고 싶은 대상이 아니라 열심히 살아온 삶의 마침표이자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죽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삶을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고 하루하루를 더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언젠가 떠날 날이 왔을 때 아, 참 잘 놀다 간다 하며 웃으며 눈 감을 수 있도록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 별거 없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지 마십시오. 너무 애쓰며 살지 마십시오. 그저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삶을 감사하며 즐겁게 살아가면 그만입니다. 가끔은 하늘도 올려다보고 길가에 핀 꽃들에게 인사도 건네고 좋아하는 노래도 흥얼거리며 그렇게 유유자적 살아가십시오. 김할머니는 오늘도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아 따스한 햇살을 받으며 환하게 웃고 계십니다. 그 주름진 얼굴에 피어난 평온한 미소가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행복의 정답이 아닐까요? 마음이 천국이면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이 매일매일 천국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들려드린 80살 김할머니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인생 별거 없다는 그 투박한 진실이 여러분의 가슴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무거운 마음의 짐을 하나씩 내려놓고 가볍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늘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마음이 힘든 친구나 가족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위로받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시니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줄 지혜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이 천국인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